자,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갖다 대봐.
근데 반지는 향기도 나네요?
얘들아, 손 이렇게 대봐. 예리야, 이렇게 대줘.
신기한 반지네요?
자, 얘들아, 여기 봐봐.
와,
아니야, 여기.
여기.
한이 시계 좀 보여줘.
보여줘.
이거 한이 언니는 반지도.
네, 화관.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거기 몇 개?
언니 여기 잡고.
<laughs> 너 근데 웬 대일밴드가.
어? 우와, 엄청 귀엽다.
됐다.
잘 찾았네, 예리가.
자, 또 찍어. 너 왜 없어?
아유, 귀여워. 선생님 엄청 귀여워요.
아우, 귀엽다. 이런 것도 봐. 아우, 귀여워.
귀엽지.
귀여워.
클로버야, 내 클로버야?
너 왜 그거 없앴어?
아니, 그 작편에서요.
아. 이거 뗐어, 그래서?
네.
안 할 거야?
맞아.
자, 갑시다.
그래, 그래.
갑시다. 가자. 가자. 은빈아, 저 600년 된 소나무도 한번 찍어줘. 600년 된 소나무. 가자.
뛰었어.
아니, 오라고 얘기해.
감이 시간이.
맞아. 이거는 고들빼기 꽃인데. 아, 이것도 이거. 아니, 고들빼기가 아니고. 은빈아, 이것도 되게 예쁘다. 이거 뭐냐면은 쓴바귀. 아니면 고들빼기라고 그래. 고들빼기. 이거 나중에 선생님한테 물어봐. 은빈아.
뛰어가서.
요게 훨씬 예뻐. 수북이 펴가지고. 이것도 먹는 거야. 고들빼기 꽃.
자, 가자.
아, 예쁘지. 잘 자라게.
가까이 가서 여기도 딱 보고, 손목도 딱 찍고.
찍는 거야, 지금?
거든. 벚나무에 이렇게 알갱이가 열매, 이게 벚꽃이 지고 난 자리에 열매가 열렸어. 이게 까맣게 익으면 뻗치가 돼서 그걸 따서 먹어.
가려면 너무 힘들어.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둘레길 이렇게 내렸다 다시.
아. 아니, 양지나무 같은 거 선생님 너무 추워요.
걸으면 안 추워.
그래.
가자.
선생님, 여기서 연사 아니고 연도 같은 거죠.
진짜. 제가 트레이닝으로 와가지고, 자기야, 뭐, 뒤에, 뭐,
응.
이것도 다? 아니요. 이게 전나무 같아요. 아까시. 어. 어, 이런 아까시 나와.
한입 이렇게 다양해?
신앙과
아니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 이거 우리 아빠라고?
우리는 서방 하느님 말과 행동과 뜻을 나쁘게 행한 사람에게는 벌을 주신다.
얘 북방. 동서남북이네. 우리 아빠가 이렇다 봐.
아름답다.
멋있다.
좋네요.
일단 사람도 많지 않고 없고.
요게 벚나무 뻗치잖아.
눈 감고 잡는 귀신놀이를 하고 있었거든?
검은색으로 익으면 그때 먹는 거야.
아니, 똑같은 자리에 숨으면 안 돼.
어?
알아?
갑시다. 갑시다. 그리고 요 돌담도
너도 똑같은
햇빛 거치는 거 봐.
너무 예쁘다.
자리에
요거.
예.
숨어가지고 똑같은 자리에 숨으면 안 돼.
햇빛 거치는 거 봐. 어?
가자.
내 맘이야.
산 그림자 움직이는 거 봐.
이러면서 그래서 막 미호가 그럼 너 깎아지 이러면서 사람 왜 그림자는 왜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
알아?
예.
사람도 죽으면 그림자도 죽는 거야.
이거
얘 혼자만 저기서 쟤네도 있네?
그치?
이름 모를 꽃이에요. 이쁘요.
얘는 꽃 닮았.
이거는 왜 못 만지니?
진짜 각을 치는 거.
아!
<laughs> 움직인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우와. 뭔가 신기해.
아, 저 못 만져요, 저.
민달팽이야.
근데 얘 치워줘야 되겠다. 왜냐면 밟힐 수 있어.
그래, 밟을 수 있으니까 여기다 쳐.
지나가다가 밟을 것 같아. 근데 이거 누가 올려? 이거 왜 일본은 아이들 이거 던져봐도 돼요?
어?
어! 뭐야, 봤어? 아니, 봤어? 방금 했어, 봐봐.
야, 우리 아깝잖아. 우리 무서워하면 어떡해.
아니야, 워터파크야, 워터파크.
나비 이렇게 많아?
아, 진짜 가보러 사랑이다.
눈, 코.
쟤 특이한 개구리야.
아, 그래?
야, 잡으면 안 돼.
잡지는 말고
왜요?
그냥 보기만 해, 보기만.
그냥 눈으로 봐. 얘 만지면 싫어하지, 보기만 해.
왜요?
싫지.
만지면 싫어하지.
그럼.
거인이 널 만지면 뭐 땅이야 막.
이거 독 있는 개구리래요.
개구리 만졌거든요.
뒤에서 보더니.
끈적끈적거려.
가까이 해봐.
뒤집어졌어.
얘 물어요.
진짜 징그러운데, 빨간색.
아, 그래?
네, 얘 물어서 독 퍼지게 해요. 정말 좀 나무가지를 귀여워.
거의 바이러스처럼. 아, 그거?
<laughs> 제발.
안 돼, 안 돼. 안 돼. 지우야, 여기.
우와, 이거 뭐니?
선생님이 계속 유진이한테 계속 이것 좀 찍으라고 저것 좀 찍으라고 그러면서
하늘이랑 하늘 봐. 하늘 저 구름.
우와.
그래가지고 선생님한테 했는데 진액이
이야, 너무 멋지다. 너무.
지난번에
저거 나왔었지?
내장 같은데?
있었어.
내장 아니야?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내장? 있었어. 어디 갔어?
김치 아니야?
아니, 이게 수액이나 마찬가지야.
내지 거기가?
나무에서 나오는 진액.
그렇지, 진액, 진액.
내장 같아.
아 근데 어떻게 색깔이 이래요?
그러니까.
김치 같아요.
오, 약간
가자, 가자.
거야?
쌤 여기다 넣지 말라며요.
자, 여기다 먼저 보여?
누가 넣지 마, 이리 오지 말라고 그랬지.
얼만큼 보여?
여기까지 보여줘.
많이 때린다.
됐어, 됐어, 됐어.
어디야?
야,
여기 누울 거야 이거. 이거 눌러주세요.
다 없어 이거?
어.
진짜야?
다 미리 다 줬어.
네.
진해.
얘들아 이거 봐.
이거 지우가 좋아할 것 같은데.
야, 귀여워. 내 손에 올라와봐.
<laughs>
안 올라오.